어디야? 오늘도 또 야근하는 건 아니지?
늦게 끝날 것 같은데. 지금 부장이 퇴근 준비 안 하고 계속 일하고 있어서 과장님이나 다른 사람들도 다들 눈치 보고 있는 중이야.
아, 진짜 너무하네. 좀 일찍 들어와서 애랑 놀아주고 숙제도 봐주고 하면 안 돼? 어떻게 살림도 나 혼자 다 하고 애도 나 혼자 키우는 것 같아. 당신 이러려고 나랑 결혼했어?
아니, 회사에서 아무도 퇴근 못 했는데 이런 상황에서 나 혼자 어떻게 집에 가?
옛날에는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그러더니 요즘은 집에 오면 피곤하다고 잠만 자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네.
주말에 할게. 주말에 내가 청소기도 돌리고 밀린 빨래도 하고 아들 데리고 공원 나가서 놀아줄게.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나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
오늘 같은 날이 어떤 날인데? 그러니까 작년에 진급하고 부서 옮겼으면 이런 일도 없잖아. A팀은 실적도 좋아서 성과금도 팍팍 나온다며? 당신이 잘했으면 작년에 당신 동료가 아니라 당신이 A팀으로 갈 수 있었겠지.
그 이야기가 왜 또 나와? 그건 잘하고 못하고 문제가 아니라 그냥 위에서 정한 거라니까. 나도 갈 수만 있으면 가고 싶었지.
당신이 능력이 더 좋았으면 당신을 보냈겠지. 실력이 애매하니까 당신이 아니라 그 사람을 뽑아간 거 아니야?
너무 그렇게 말하지 마라. 나도 속상해.
이번에 승진심사 있다고 했지? 이번엔 진짜 과장 다는 거 맞아? 당신이 맨날 진급도 못하고 빌빌대고 있으니까 그 나이 먹고 아직도 눈치 보면서 사는 거 아니야?
승진을 나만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노력해서 남들보다 성과를 내면 회사에서 승진시켜 줄 거 아니야? 지금 당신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그러고 있어? 나이 사십 넘고 오십 넘어도 계속 대리만 달고 있을래? 평생 만년 대리로 살 거야?
그건 아니지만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당신한테 살림 못한다고 뭐라고 하진 않잖.
뭐? 나보고 살림 못한다고? 내가 살림하는 게 마음에 안 들면 당신이 직접 하면 될 거 아니야?
그 말이 아니잖아. 아무튼 집에 가서 이야기해. 나 지금 일해야 돼.
맨날 일한다고 바쁜 척은 혼자 다 하면서. 진짜 한심하다 한심해.
아내와 결혼하고 칠 년이 지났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아내가 임신을 한 뒤로 일을 그만두고 저 혼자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서로 생각하는 것이 달라지고 대화가 통하지 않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고 아내 역시 혼자 살림하고 하루 종일 아이와 씨름을 하느라 피곤해했습니다. 처음엔 그런 아내가 불쌍해서 다 맞춰주려고 노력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내는 저를 무시하고 제가 벌어오는 돈이 너무 적다, 집안일을 잘 도와주지 않는다고 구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작년에 회사 내부적으로 정말 좋은 승진 기회가 있었는데 저 대신에 같이 일하던 동료가 진급을 하고 부서를 옮기게 되었어요. 그러자 아내는 제 능력이 부족한 거라며 불같이 화를 냈고 그 뒤로 저는 기가 잔뜩 죽어 할 말도 못하고 눈치만 보며 살았습니다. 아내 역시도 사회생활을 안 해본 것이 아닌데 저를 이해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몰아세우는 아내가 야속했지만 아이를 생각하며 참고 지내고 있었어요.
됐어, 안 됐어, 안 됐지. 안 됐으니까 연락이 없는 거지. 당신이 그럼 그렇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아니, 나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떨어졌으니까 말을 안 하는 거지. 당신이 승진했으면 했다고 말을 했을 거 아니야.
그래, 떨어졌다 떨어졌어. 당신은 남편이 진급 떨어진 게 통쾌해. 기분이 좋아?
누가 좋대? 이런 무능력한 인간이랑 같이 사는 내가 불쌍해서 한숨이 나온다. 집에서 뒷바라지하고 애 키우면서 내 인생 다 망했는데 남편이라는 인간은 맨날 진급도 떨어지고 동기랑 후배한테 다 뒤처지는 무능력한 인간이라 내 속이 아주 후련하고 통쾌해서 미치겠다 미치겠어.
아니, 진짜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나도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잖아. 당신만 고생하면서 산 거 아니야. 나도 당신이랑 우리 아이 먹여 살리려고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어.
열심히 살았으면 진작에 진급도 하고 연봉도 올랐겠지. 아 됐어. 너 같은 인간한테 밥도 해주기 싫어. 나 당분간 아들 데리고 친정에 가 있을게.
그럴 바엔 나랑 뭐하러 사는 거야? 맨날 능력 없다고 욕하고 불만만 가득한데.
그럼 이혼하던가? 맨날 쥐꼬리 같은 월급 주면서 남편 대접은 제대로 받고 싶은가 보네. 내가 지금 당장 나가서 일해도 너보다 많이 벌어. 차라리 나 혼자 애 키우면서 돈 벌고 사는 게 낫겠다.
그래? 그럼 그렇게 이혼해 줄 테니까 너가 나가서 돈 벌어. 혼자 애 키우면서 혼자 돈 벌고 살아도 지금 나랑 사는 것보다 낫겠지.
뭐? 그러라고 하면 내가 못 그럴 줄 알고? 나도 더 이상 이렇게 살기 싫어.
잘 됐네. 그럼 오늘 짐 싸서 가는 거야? 서류 준비는 언제부터 만나서 할까? 아무래도 변호사를 찾아서 하는 게 확실하겠지.
뭐야? 마치 당신은 내가 이렇게 나오길 바라기라도 한 것 같다. 그동안 나랑 이혼하고 싶었니?
그런 건 아닌데 너가 맨날 나랑 결혼하고 불행해졌다며. 난 너가 행복하게 살기를 바래. 나랑 헤어지고 너 혼자 사는 게 행복하다면 그렇게 해줄게.
아니, 난 꼭 그렇게 하겠다는 건 아니고. 지금이라도 당신이 주제 파악하고 나한테 잘못했다고 하면 한 번은 봐줄 수도 있어.
아니야. 난 당신 말대로 구제불능 무능한 인간이니까 그냥 이혼당하는 게 맞아. 집 전세금은 우리 부모님한테 빌린 돈이니까 갚아야 하거든. 내일 바로 부동산에 집 내놓을게. 너 집만 빼서 나가.
야, 이혼하자면 누가 못할 줄 알고? 대신 재산 반반 분할에 위자료에 양육비까지 다 줘야 해.
너 내가 하는 말 못 들었어? 집은 우리 부모님한테 빌린 돈이잖아. 그건 바로 갚아야지. 나머지는 반반해도 상관없는데 우리가 모은 돈이나 있나 모르겠다. 맨날 당신이 나보고 월급 적다고 생활비도 부족하다고 했었잖아.
그럼 위자료라도 줘야지. 애 키우고 살려면 양육비도 최소 한 달에 이백만 원은 있어야 해.
이백만 원? 내가 알기로는 양육비 그 정도 안 나올걸? 당신이 원하면 재판까지 가도 되는데 그래봐야 육십만 원 정도 나올 거야.
육십만 원? 웃기지 마. 그 돈으로 애를 어떻게 키워?
진짜야, 억울하면 재판까지 가보던가. 당신한테 미안하고 우리 아이한테 죄 짓는 것 같아서 어떻게든 계속 참고 살아보려고 했는데 그냥 이제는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줄게.
잠깐만, 급하게 결정할 거 없잖아. 확실히 당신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내가 조금 참고 살아볼게.
아냐, 그럴 필요 없어. 당신이 먼저 이혼하자고 했으니까 나는 당신 말 끝까지 들어줄게. 나는 내일 부동산 찾아서 집부터 내놓고 쉬는 날에 변호사 상담 받으러 갈 테니까 당신도 당신 나름대로 준비해봐.
진짜 이럴 거야? 내가 뭐라고 잔소리 좀 했다고 이렇게 이혼하겠다고?
아, 맞다. 아까는 당신이 말할 틈을 안 줘서 이야기 못했는데. 나 오늘 진급했어. 이제 과장이야. 어차피 이렇게 된 이상 별 상관도 없는 일이겠지.
그걸 진작 말했어야지.
어차피 과장 되더라도 월급이 엄청 오르는 것도 아닌데 뭐. 아무튼 가능한 빨리 정리하자. 서로를 위해서도 그게 맞는 것 같아.
야, 너가 나 속였잖아. 너가 돈도 못 벌고 능력이 없어서 애초에 너가 잘못한 건데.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해?
끝까지 저를 무시하고 욕하는 아내와 결국 갈라서기로 했습니다. 결혼하고 지난 칠 년 동안 월급을 받는 족족 아내에게 전부 가져다 주었는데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라고는 천만 원도 안 되더라고요. 살던 집은 부모님 돈이라 재산 분할을 해주고 싶어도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내가 저한테 위자료를 받아낼 방법도 없고 변호사 이야기를 들어봐도 양육비로 한 달에 칠십만 원 정도 주면 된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혼 협의 끝내고 지금은 혼자 지내는 중입니다. 가끔 아이가 보고 싶기도 한데 매일 욕만 하던 아내가 사라지니 속이 다 후련하네요.
내일이 드디어 아버님, 어머님한테 인사드리는 날이네. 내가 웬만한 일에는 잘 긴장 안 하는 사람인데 장인어른 장모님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밤에 잠도 잘 안 오더라.
에이, 뭘 그런 걸로 걱정을 해. 우리 삼 년 만난 시간 동안 내가 엄마 아빠한테 얼마나 오빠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오빠가 나 대학 졸업하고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동안 뒷바라지 열심히 해줬잖아. 분명히 부모님도 오빠를 좋아하실 거야.
그랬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너가 합격하고 난 뒤에 말씀드리는 게 좋긴 하지만 내년부터 내가 지방에 오래 내려가 있어야 하니까 지금 결혼 안 하면 힘들 것 같아서 어쩔 수 없네.
내가 공무원 시험 합격 못하는 건 오빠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니까. 그리고 오빠가 계속 뒷바라지 해주면 내년에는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결혼하고 난 뒤에도 계속 공부한다고 말씀드릴 테니까 승낙해 주실 거야.
그래, 내가 너 합격할 때까지 계속 지원해줄게. 그건 자신 있게 약속할 수 있어.
고마워. 자기만 믿을게. 오빠 갈비찜 좋아해? 우리 엄마 갈비찜 진짜 맛있어. 내일 그거 준비하라고 했으니까 밥 많이 먹고 점수 팍팍 따고 가.
알겠어. 내가 대학 못 나온 것 때문에 마음에 안 들어 하시진 않겠지? 진짜 자꾸 별일 아닌 걸로 걱정된다.
요즘 대학 나와도 자기 앞가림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오빠는 확실하게 기술 배워서 아무 문제 없이 잘 살잖아. 자신감을 가져. 오빠한테 그 정도 능력 있으니까 부모님도 아무 말 못하실 거야.
그렇다면 다행이고. 아무튼 내일은 너가 옆에서 나를 많이 도와줘야 해. 내가 긴장해서 입이 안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걱정 마. 나는 언제나 오빠 편이니까.
저보다 여섯 살 연하의 여자친구와 삼 년 연애했어요. 제가 남들보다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했었기 때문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여자친구에게 삼 년 동안 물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희 집안이 경제적으로 어려웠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대학 진학은 아예 생각조차 하지 못했어요. 중장비 자격증을 따고 스무 살 때 바로 군대에 갔다 온 뒤 그 이후로부터 각종 공사 현장을 다니면서 일을 하는 중입니다. 기술 하나 믿고 사무실에 들어가서 맨땅으로 시작한 일이지만 지금은 연차도 쌓이고 제 돈으로 장비를 구입해서 스스로 일을 받아서 다니고 있어요. 처음 시작할 때는 당연히 얼마 받지 못했지만 경력이 쌓이고 실력을 인정받다 보니 대기업 다니는 친구들과 비슷하게 돈을 벌 수 있었고 지금은 제 장비로 일을 하니까 솔직히 개인 사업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장비 할부금이랑 유류비 이것저것 다 제하고 나서도 보통 직장인들 월급의 세 배 이상 돈을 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려운 집안 형편 때문에 시작한 일이지만 지금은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고 평생 일할 수 있는 기술이라서 결혼하더라도 먹여 살릴 자신이 있었어요. 하지만 아버님 어머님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너 지금까지 내가 무슨 일 하고 있는지 제대로 이야기 안 했던 거야. 왜 부모님 반응이 저러셔?
아니, 공사판에서 일한다고 이야기하면 싫어하실 게 뻔해서 그냥 건설회사 다닌다고 말한 것뿐이야. 남자친구가 얼마 버냐고 해서 대충 연봉 일억 정도 된다고 했더니 그때부터 엄마 아빠가 멋대로 대기업 건설회사 다닌다고 생각한 거고 나는 거짓말한 거 하나도 없어.
아니, 그래도 그렇게 오해하고 계시면 너가 똑똑히 말씀을 드렸어야지. 난 대학도 안 나왔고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지금까지 완전히 오해하고 계셨으니까 저런 반응이 당연한 거야. 첫 인상부터 완전 망한 것 같은데 이제 어쩌냐?
그래도 서로 간의 오해는 이제부터 풀면 되는 거고 내가 엄마 아빠한테 잘 이야기 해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지금까지 오빠가 나한테 해준 게 있는데 우리 부모님도 잘 알고 계시니까 결혼하는 건 아무 문제 없을 거야.
아, 그래야 할 텐데. 솔직히 아까 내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아버님 표정이 너무 안 좋았어서 자신감이 점점 떨어지는 건 사실이네. 난 그냥 열심히 살았을 뿐인데
우리 아빠는 사무직이니까 아무래도 사무직을 더 좋아하겠지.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다시 한번 이야기 잘해볼 테니까.
자꾸 내가 직업 속인 사람으로 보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영 불편하네. 너가 진짜 이야기 좀 잘해줘.
알겠어. 어렵다, 어려워.
여자친구가 제 직업을 말하기 창피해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서로 간의 오해가 있었던 건지 저를 대기업 다니는 직장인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직접 만나서 같이 식사를 하다 보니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셨는지 여자친구의 부모님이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꼬치꼬치 물어보셨고 현장에서 중장비 운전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신 이후로 두 분의 표정이 빠르게 굳어갔어요. 결국 식사 자리는 급하게 마무리되었고 저는 쫓겨나듯 그 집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자친구가 나서서 오해를 풀겠다고 했었지만 솔직히 그때부터 뭔가 꼬여가는 기분이었죠.
오빠, 진짜 미안해. 내가 엄마 아빠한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내 말을 들어주시질 않아. 결혼하면 인연 끊겠다고 하는데 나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내가 다시 만나 뵙고 결혼 승낙해달라고 말씀드려볼게. 대기업 다니지는 않더라도 먹여 살릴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닌데 이런 취급받는 건 납득 못하겠어.
우리 부모님이 다신 데리고 오지도 말래. 얼굴 보고 싶지도 않다고. 공무원 시험 합격만 하면 결혼해달라는 남자가 줄을 섰다면서. 왜 그런 노가다꾼이랑 결혼할 생각이냐고 나보고 미쳤냐고 하시는데.
뭐? 노가다 꾼이라니 그건 말이 좀 심하잖아.
나는 잘 모르겠어. 내가 부모님 말씀을 거역할 수도 없고. 일단 아빠가 오늘 저녁에 오빠한테 연락한다고 했으니까 그때 이야기 잘 해봐.
알겠어.
길게 시간 끌 거 없이 단도직입적으로 결론만 말하겠네. 내 딸이랑 지금 당장 헤어져 줬으면 좋겠어. 자네가 몇 년 동안 뒷바라지 해준 건 고맙게 생각하지만 내 딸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면 자네보다 더 좋은 직업을 가진 남자들이랑 충분히 결혼할 수 있는 아이라고 생각해.
저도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고 혜영이 아끼고 사랑합니다. 아버님 생각하시기에는 어떨지 몰라도 이쪽에서는 자리 잡았어요. 평생 열심히 일해서 혜영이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습니다.
미안하네. 난 내 사위가 최소한 대학은 나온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친척들 보기에도 안 좋고 돈을 얼마를 벌건 노가다 하는 사람에겐 내 딸 줄 수 없네.
노가다가 아니라 기술직입니다. 저도 자격증 있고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라고요.
어차피 남들이 볼 때는 똑같은 노가다야. 더 이상 할 말 없으니까 앞으로 내 딸한테 연락하지 말아주게.
정말 그날 이후로 여자친구조차도 제 연락을 받지 않았고 그대로 헤어지게 되었어요. 결혼을 눈앞에 두고 있었지만 끝내 부모님 반대를 넘어설 수는 없었죠. 저는 몇 달 후 지방 아파트 건설 현장에 내려왔고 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괴로운 마음을 일로 달래가며 열심히 살았는데 얼마 전 아는 동생 소개로 한 아가씨를 소개받았고 지금은 새로운 사랑을 하며 잘 지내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며칠 전에 뜻밖의 연락을 받게 되고 기분이 참 묘하더라고요.
오빠, 그동안 잘 지냈어? 사진 보니까 새로 여자친구 생긴 것 같더라? 나랑 결혼까지 하기로 했었는데 어떻게 일 년 만에 그럴 수가 있어?
갑자기 연락해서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너가 먼저 내 연락도 다 무시하고 잠수 탔잖아.
그건 우리 부모님이 내 핸드폰까지 뺏고 오빠랑 연락 못하게 해서 그런 거야. 내가 그동안 생각해봤는데 난 오빠 없이는 힘들 것 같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면 우리 다시 시작해보자. 이제는 우리 부모님 생각도 많이 바뀌었어.
그 말을 나보고 믿으라고? 노가다꾼이라고 무시당한 기억이 난 바로 어제 일처럼 생생한데.
그때는 우리 아빠도 뭘 잘 몰라서 그런 거고 주변 사람들이 중장비 기사에 대해서 괜찮다고 이야기해주셔서 지금은 그때 같지 않아.
뭐라고 하든 소용없어. 난 지금 만나는 사람 있고 지금 여자친구 부모님은 내가 공사장에서 일한다고 해서 창피하지 않는 분들이야.
우리 삼 년을 만났어. 그렇게 쉽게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
내가 먼저 끝낸 적 없어. 전부 너랑 너네 부모님이 일방적으로 끝낸 거지. 이렇게 대화하는 것 자체가 불편하고 지금 여자친구한테 미안한 감정 생기니까 앞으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자네, 남자가 한번 말을 했으면 끝까지 지켜야지. 언제는 내 딸을 끝까지 책임지겠다면서?
갑자기 연락해서 왜 이러시는지 솔직히 알만하네요. 혜영이 올해도 공무원 시험 떨어졌죠?
그건 지금 이 상황과 아무 상관이 없어. 자네가 한번 내뱉은 말을 지킬 수 있게 기회를 주는 거야.
됐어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혜영이는 공무원 시험 절대 합격 못해요. 옛날에도 저한테 용돈 받아서 맨날 술이나 먹고 친구들이랑 여행 다니는 거 좋아했는데 하마터면 평생 되도 않는 뒷바라지나 하면서 살 뻔했네요. 저 지금 만나는 사람 있고 대학병원에서 간호사 일하고 있는 착하고 좋은 친구예요. 적어도 얘네 부모님은 제가 노가다 한다면서 무시하진 않으시더라고요.
그 부분은 내가 사과할게. 내 딸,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 자네와 삼 년 만난 시간이 있는데 어떻게 사람이 매정하게 그럴 수가 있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먼저 끝낸 적 없어요. 아저씨가 저를 밀어내신 거지. 다시 잘해볼 생각 전혀 없고 혜영이도 내년이면 서른인데 정신 좀 차리라고 전해주세요.
자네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하나? 일단 우리 만나서 이야기하는 게 어때?
제가 시간이 돈인 사람인데 아저씨를 왜 만나겠어요? 이만 차단할 테니까 좋은 사윗감 잘 찾아보세요. 저랑 사귀고 있을 때도 공부는 뒷전이고 항상 놀러 다니기 바쁘더니 결국 올해도 시험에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나이가 서른인데 지금까지 백수로 지내서 할 줄 아는 것도 없습니다. 집안 형편도 그저 그런데 서른 다 된 딸 뒷바라지까지 하다 보니 힘드셨겠죠. 제가 사랑에 눈이 멀어 집안에 골칫덩어리 치워준다고 할 때 보냈어야지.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어쩌겠어요? 오히려 저는 잘 됐습니다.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가 훨씬 착하고 능력도 있고 집안 부모님도 좋은 분들이라서요. 똥차 가고 벤츠 온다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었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